근데 이제 손해 손상이나 뇌졸중 있잖아요.
어지럼증 올 수도 있고.
어지럼증은 좀 다르죠. 왜냐면 중-, 심한 정도는 오히려 말초성이 더 심해요. 비틀거리고 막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래요. 물론 기본적인 이 흐름, 전체적인 이런 이, 이거는 이게 제일 중요하죠.
맞아요.
지도로서의 그, 그 지도자가 성공하느냐, 결국 디테일을 잘 챙기느냐에 따라서 이 말초를 잘 챙겨야 돼요.
음. 와, 백성이 주인이야. 모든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어. 그래서, 음.
건강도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낙상을 일으키는 주범이 바로 어지럼증이기 때문에 어지럼증 관리를 잘 해야지 낙상 위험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음. 그러니까 뭐 우리 낙상 조심하세요, 낙상 조심하세요.
음.
백 번 말하는 것보다는
저는 어지럼증 낙상 예방을 위한 이제
예방 및 회복을 위한 재활, 그냥 정말 시니어, 시니어를 위한 금융이 필요하다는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그 관리 예방 및 어떻게 보면 재활, 그리고 절대 중-, 머리 왕 중-, 중추만 챙기면 안 된다고.
네. 네, 말초.
말초가 더 중요했습니다.
네, 오늘 전정신경. 근데 이제 손해 손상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제 그럴 수가 있는데 뇌졸중 있잖아요. 어르신들 수 있는 게 뇌졸중.
네네네.
뇌졸중이 이제 그런 운동을 담당하는 이제 뇌졸중이 있으면은 우선 말이 어눌해지고 뭐 하지만 이 어지럼증이 또 큰 할 수 있어요.
하나만 올 수도 있어요. 어지럼증 올 수도 있고, 많이 어눌해지기도 하고.
뭐, 그렇죠.
음.
예, 그거야 뭐, 다, 뭐 모든 질환이 다 그렇죠. 어지럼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런 중추성, 중추성 어지럼증하고 말초성 어지럼증은 좀 다르죠.
어떻게 어지럽나? 좀 다른 거 아니에요? 중추성 어지럼증.
왜냐면 중-, 우리는 이제 판단할 때 이제 그걸 잘 판단하는데, 예를 들어서 중추성 어지럼증은 어때요?
음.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도 다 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안구진탕이나 이런 것도 볼 때 이쪽으로도 오고 저쪽으로도 오고 그러니까 양쪽으로 다 오는데 말초는 어떨까요?
어.
오른쪽이도 한쪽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와요. 그러니까 그걸로서 우리가 사실은 이제 우리가 진찰을 할 때 고개를 막 옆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는데 그 변화가 한쪽으로 돌릴 때만 심해.
음. 음, 음, 음.
한쪽으로는 별로야. 그러면 이건 무조건 말초성이죠.
말초. 오케이.
반면에 어느 쪽에도 다 비슷하고 뭐 별 그게 없어. 이렇게 뭐 안구진탕이라고 해서 눈이 이렇게 돌아가지. 이게 때 이쪽으로 가기도 하고 저쪽으로 가고. 아, 그러면 아, 이거는 중추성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중추야. 음.
또 한쪽으로 돌아서 생기는 거니까 어때요? 구토라든지 뭐 어지럼증에 대한 심한 정도는 오히려 말초성이 더 심해요. 그래서 실제로 뭐 이석증이라고 그래가지고 어르신 중에 이석증 어르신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걸으면 비틀비틀거리면서 뭐 쓰러진다든지 걷는 것 자체가 힘들고요. 구토도 심하고 오히려 증세가 더 심합니다.
이석증이 뭐예요? 귀에 돌 같은.
귀에 이제 말하자면 귀가 세반고리 그래서 이제 전정을 담당하는 그 있, 있는 것이 이제 조그만 이제 떨어져 나가는 거죠.
아,
세포가 일부가 떨어져 나가니까 그게 이제 자극이 되고 막 움직이니까 그거로 인해서 이제 생깁니다.
음.
이게 이제 그 이석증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지럼증 일으키죠.
하여간 뭐 중추 말초라 해서 제가 할 때는 바로 가야 되네, 병원으로.
예, 그래서 사실은 그 제가 항상 그 다른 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시는 하는 게 있는데 청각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
음. 음.
그다음에 이명이 들린다. 그다음에 어지럽다. 한쪽 기울어지고 어지럽다. 그럼 무조건 가요. 그리고 입원을 해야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고. 근데 입원해서 학증을 말짱하게 돌아옵니다. 예를 들어서 전정신경염 같은 거 있잖아요. 비틀거리고 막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래요. 근데 스테로이드 약제를 한 삼 일만 쓰면 그다음에 딱 정상으로 돌아와. 그리고 이 기능적인 그것도 없고 손상도 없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시기를 놓치잖아요. 그러면 기능적인 손상이 남아요. 그래서 청력 저하라든지 청각 장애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보청기도 껴야 되고 그런 상황.
친구들 중에도 보청기 쓰는 데
예, 그렇죠. 젊었을 때 저기 보청기를 쓰는 경우는 대개 그런 경우.
음. 뭐 병 때문에 막
그러니까 예, 전정신경염인데 그냥 쉽게 넘어가는 분이라든지 메니에르 병이라고 이제 그거는 이제 임프액 여기를 담당하는 귀를 예, 임프, 그렇죠.
임파선.
임파선 이런 양이 늘어나면서 생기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관리를 해서 조기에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그게 이 어지럼증만 있는 게 아니라 청력 소실과 이명이 오는데 그게 회복되기가 어려워요. 그 시기에 잘 치료를 해야 됩니다.
음. 어. 딴 때는 우리 저, 응? 우리 영훈 교수님이랑 얘기할 때 재, 재밌게 막 얘기하고 저도 막 까불까불하고 이렇게 하고 좀 그랬는데 오늘은 약간 긴장이 되네.
예, 느긋하지, 느긋하죠. 예. 긴장이 돼. 예, 말초는 그래서 긴장이 돼.
<laughs> 왜냐면, 왜냐면 약간,
오히려 중추성은 괜찮아요. 중추성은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거든요. 우리 뇌졸중도 그때만 조금 마비가 어눌하지 시간이 지나면 다 회복이 되잖아요. 근데 이 말초는 회복이 안 되니까 문제예요.
음.
오히려 말초를 더 걱정을 해야 돼요.
야, 이게 몸이 참 민주주의네.
네.
백성 하나하나를 잘 다스리지 않으면 왕만 챙-, 챙겼다가 큰일 난다는 얘기.
아, 큰일 나죠. 예, 중추만 챙겨도 큰일 납니다.
뭐, 머리가 왕이잖아요.
이 말초가 중요해요.
왕만 챙기면 안 돼. <laughs> 여기 하나 다, 아니, 소중하지 않은 게 없어.
말초가 생각보다. 예.
다.
아, 그렇죠.
아, 씨. 약물 때문에 또 이렇게 우리가 어지러질 수 있다. 그건 뭐, 음.
예, 그래서 이제 뭐, 우선은 이제 당뇨병약이 그렇잖아요. 당뇨병이라고 하는 것이 혈당이 높으니까 혈당을 저하시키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당이 떨어지면 어떤 뇌에서 영양을 섭취하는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어지럼증이 있다고 그랬죠.
음.
그래서 당뇨병약이 그런 역할을 하고요. 고혈압약도 마찬가지예요. 혈압을 떨어뜨리는 거니까 내려가는 혈, 혈액 양이 줄어드는 현상이 벌어지면 기립성 저혈압, 저혈압이 생기잖아요. 고혈압 약을 잘못 관리를 해야 되는.
딱 한마디로 딱이요. 당도든 고혈압이든 다 뇌로 혈액순환을 갖다 저하시키니까 미성 똑같아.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냥 여기가 핑 하는 거지 뭐 안 오니까.
예, 핑하는 거죠. 예, 핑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그 진통제 약들, 엔세이드, 뭐, 브루펜이나 뭐 이런 것들 엔세이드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거는 사실 뭐 사람들 많이 먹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먹어. 아니, 실제로 뭐 안 먹는 사람이 있나요? 다 무릎 아프고 다 이제, 어, <laughs> 뭐, 예.
저는 안 먹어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건, 근데 이건 좀, 그러니까 좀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안 되네.
그러니까, 예, 그게 다 저기 어떤 어지럼증에 영향을 미치는 거고요.
음. 음.
또 식욕도 없고 뭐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빈혈이 또 올 수 있잖아요. 뭐 물론 이제 영양제를 좀 드시고 철분 같은 거 들어가, 예, 그래서 이제 철분 때문에 오는 그런 현상.
피가 잘 안 만들어져서. 그러니까 그건 철분이네. 음.
아,
그 다음에 아까 좀 얼핏 얘기했으니까 간 기능 저하도 영향이 있다 했는데.
예, 간 기능이 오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좀 피로감이 오잖아요. 예, 노폐물 배출이 잘 안 되니까 이게 콩팥하고 관련돼 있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 그래서 요새 좀 피곤한가 내가.
예, 예, 그런 피곤함이 어지럼증으로 오는 거죠.
<laughs> 음. 하여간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보면 옛날 그 고전에 이제 뭐 현대과학적인 건 아니지만 보면 딱 써 있어.
네.
간신을 잘 챙겨라. 저는 처음에는 이게 무슨 뭐, 저, 뭐 임금한테 아부하는 그 간신인 줄 알고 그 간신이 아니고 간장과 신장이야.
예, 예.
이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야. 뭐 어느 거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게 없지만, 음.
아니, 우리 사회도 그렇잖아요. 디테일을 챙기라고 그러잖아요, 사실.
아, 맞아.
이 건강에서도 사실 디테일을 챙겨야 됩니다. 물론 기본적인 이 흐름, 전체적인 이런 이, 이거는 이게 제일 중요하죠.
맞아요.
지도자로서의 그게 제일 중요하지만 그, 그 지도자가 성공하느냐 안 하느냐 성공하느냐는 결국 디테일을 잘 챙기느냐에 따라서 성공하느냐 아니느냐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 몸의 관리도 사실 우리 어르신이면 어르신 자신이 해야 되는데 큰 것만 하고 나머지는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특히 어지럼증 같은 경우는 이 말초를 잘 챙겨야 돼요.
음. 맞아. 왕이 중요한 게 아니야. 백성이 주인이야.
<laughs>
그리고 결국 이제 정치도 경제도 사회도 그리고 건강도, 건강도 지금 얘기하신 대로 디테일이 중요하다.
네. 예.
모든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어. <laughs> 망가뜨리는 거는.
맞습니다.
그죠? 건강도 마찬가지죠.
예, 건강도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 디테일은 결국 이제 사실은 뭐 다른 말로 갖고 보면 하나하나의 말초.
예.
거기에 이제 그 뭐 굉장히 잘 챙겨서 해야지 된다 하는 얘기고.
네.
아, 참 오늘 배우는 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어지러지면 또 여러 가지 또 위험이 있잖아. 그냥 이렇게 병으로서의 어지럼뿐만이 아니라 어지럽기 때문에 뭐 이를테면 낙상.
네. 낙상이 제일 문제가 되죠.
낙상도 나이, 나이 드신 분들이.
낙상이 보통 두 배 이상 생기는 걸로 됐어요.
어.
그리고 골절도 당연히 높죠.
음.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이 골절이 왜 위험하냐면 수술을 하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구십 세 넘으시거나 그러면 뭐 요즘 하는 경우도 많지만 대개는 하기 어려운 데다가 이 출혈이 이제 거동이 불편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 골절이 생기고 출혈에서 처리하기 말하자면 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에휴, 맞아요.
사실 응급실 가고 이런.
저도 이제 어르신들 모시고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런 나이로 가지만 하여간 골절돼갖고 거동이 안 되면 피가 안 돌아.
근데 좀 바로 하기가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 모든 문제가 시작이야. 그러니까
시작돼요. 그리고 이제 젊으신 분들은 바로 붙잖아요, 뼈가. 안 붙어요. 오래. 그렇기 때문에 더구나 이 낙상이 이루어지면 그 골다공증도 많잖아요, 어르신들. 그러면 쉽게 부러지고 또 그것이 예, 말하자면 사망하는 주요 원인이에요, 낙상.
네. 네.
어르신들. 그래서 낙상을 일으키는 주범이 바로 어지럼증이기 때문에 어지럼증 관리를 잘 해야지 낙상 위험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음.
그러니까 뭐 우리 낙상 조심하세요, 낙상 조심하세요 백 번 말하는 것보다는 어지럼증을 잘 챙기는 게 너무 중요하다.
음. 저는 어지럼증 관리하는 챙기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그렇죠. 음.
넘어지기 전에 지팡이, 넘어진 다음에 뭔 일어날까? 뭐 낙상 그 전에 지팡이가 뭐냐?
예, 맞아요. 예.
결국은 이 어지럼증을 잘 관리해야 된다.
예. 그래서 저희도 이제 어르신 이제 그런 일로 다 바꿨어요.
음.
그래서 테이블 없앴고, 또 이제 어르 이제 소파가 있고 밑에 테이블이 있었는데 거기 막 부딪히고 넘어지시죠.
음.
그래서 그거 이제 테이블 없앴고, 그다음에 그동안은 굳이 침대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바닥에 선호하시다가 이번 기회에 이제 그 넘어지시는 그것 때문에 이제 침대로 이제 바꾸고 이렇게 이제 그동안 설득이 안 됐는데 뭐 넘어지시니까 이제 설득이 됐어요.
음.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누웠다가 일어나려면은 동작이, 동작이 많잖아.
침대를 바꿨어요. 예. 예. 그게 어지러워서 팍 쓰러지는 거거든요.
뭔가 이제 그 침대에서는 뭐 발 내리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앉았다가 일어날 수 있고.
예. 그럼요. 그리고 잡을 수도 있고 어지러워도 넘어질 확률이 훨씬 적거든요.
음. 아, 좋습니다.
음.
그게 뭐 낙상 전에 우리가 예방적 차원도 있고 또 낙상 후에 또 이거 갖다가 다시 재활도 있을 텐데 어떻게 좀 관리하면 이런 거.
음. 일단은 뭐 그 낙상으로 인한 것들은 이제 근육 관리를 일단 해야 되는 거죠. 평소에 골다공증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지 말아야 되니까 운동이나 식생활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요.
예.
또 시설적으로 또 바꿔야 되겠죠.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손 잡을 수 있는 데를 다, 그래서 요번에 집에 이제 손 잡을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더 많이 또 붙였어요. 뭐 그 화장실이라든지 이런 데 더 많이 붙이고 방 이런 데 더 많이 붙여서 언제든지 잡고선 쓰러지지 않을 수 있게, 매트도 미끄러지지 않게 관리를 해야 되고요.
음.
또 미, 미끄러지더라도 근육이 잘 유지가 되려면 잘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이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칼슘이라든지 마그네슘이라든지 비타민 D라든지 이런 것들하고 또 우리가 스쿼트, 벽 스쿼트 이런 것처럼 예, 그러니까 근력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속근육을 갖다가 튼튼하게 하는 그런 운동 이런 것들을 해야지 넘어지더라도 골절이 안 되고 또 비틀거리더라도 이렇게 바로 회복할 수 있는, 비틀, 넘어지지 않고 할 수 있는 거.
네. 음. 우리 저번에 했잖아요. 음. 네. 아니, 이거 얘기 들으면서 계속 좀 뭐, 좀 주옥 같은 말씀 때문에 막 아이디어가 막 나오는데, 우리 저 총괄 우리 감독님 계시고 또 피디님 계신데 까먹지 마시고, 어, 제가 또 우리가 학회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헬스케어 실버타운 학회가 있는데, 어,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고령화 사회가 돼가지고 천만 명 이십 퍼센트가 다 지금 육십오 세 이상이고 앞으로 뭐 십 년 정도 사십 퍼센트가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집도 개조를 해야 된다.
예, 예. 네. 네. 그렇죠. 고령사회가 됐죠.
그러니까 실버타운, 실버 그 시니어 주택도 필요하지만 지금 있는 것들을 어떻게 좀 가성비 좋게 개조해가지고, 응?
네.
뭐 세 가지 형태가 있어요.
네.
미국의 씨씨알씨하고 그다음에 일본의 그 커뮤니티 케어가 있고 중국의 그 모바일, 완전히 모바일 케어가 있는데, 좀 그런 것도 한번 다음에 같이, 어?
네. 음.
그런, 그, 그런 쪽에 디자인하는 사람이랑 같이 얘기하면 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
어떤 거를 우리가 먼저 이렇게 좀 설치하고 오는 게 좋은 건지.
그 낙상 예방을 위한 이제 환경 관리, 예, 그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환경관리. 저번에 우리, 우리 피디님 저번에 우리 거북이송 만들었는데, 이 좀, 우리 이런 그, 그, 응?
본인 관리도 중요하지만.
낙상 이런 거 갖다 예방 및 회복을 위한 재활 뭐 이런 거를 하기 위한 그런 송도 필요하지 않을까? <laughs> 왜냐면 이렇게 좀 찬찬히 하지, 찬찬히 하지만, 아니, 재밌어야지 하지.
<laughs> 만들어 보시죠, 뭐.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재밌어야지 하지. 그래서 한번, 그리고 지금 또 음식이, 저는 아직까지 식욕은 좀 지나치, 지나친 편이긴 한데, 자꾸 식욕이 떨어진다는 거잖아.
네. 네.
그러니까 그냥 정말, 그러니까 우리 금융도 시니어, 시니어를 위한 금융이 필요하다는 얘기 많이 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우리가 illiteracy, 그 이제 뭐, 뭐, 그 디지털 뭐 좀 잘 작동 안 하는 거, 우리 시니어들 위한 것도 있는데, 음식도 시니어를 위한 좀 땡기는, 좀 식욕이 땡기는 그런 것도 개발해야 될 것 같아.
음.
그 음식, 그, 저, 회사들도.
네, 그렇죠. 네. 네.
좋습니다. 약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약간 뭐 그런 그 관리 예방 및 어떻게 보면 재활, 뭐 이런 거, 어, 갖다 할 수 있겠는데, 하여간 이런 부분도 지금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보면, 뭐, 이게 생각보다는 신경적이고 그, 그 혈관 혈액적인 것들 굉장히, 굉장히 다양한, 어, 이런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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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양한 원인, 일단 다양한 원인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절대 머리 왕 중, 중추만 챙기면 안 된다.
네, 말초.
오히려 말초가 더 저겼으니까 절대로 그 시기를 놓치지 마라.
네, 오늘 전정신경 문제는, 네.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 낙상이라는 것들인데 이건 좀 사전적으로 아까 말씀한 부분들을 좀 우리가 신경을 써서 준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주셨다고 생각합니다.